매일 십 분씩 하루에 두 번 집요하게 의학 지식을 파헤치는 지식탐정 김규리입니다. 아우 더워, 아우 더워서 못 살겠네. 여자들은 이런 갱년기 증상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데 중년 남성분들은요, 고민이 또 따로 있다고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인데요. 남자들만 안다는 배뇨작용의 고통, 그 고통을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우리의 건강을 책임질 히어로 오늘 모셨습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 임지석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전립선 비대증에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전립선이 비정상적으로 커지게 되면 잔뇨가 남게 되어 자주 소변을 보게 되고 또 야간뇨로 인해서 밤에 충분히 잠을 잘 수가 없어 삶의 질이 현저하게 떨어지게 됩니다. 조금 더 심각한 게 있습니다.
어, 더 심각한 게 있나요?
이 전립선이 커진 채로 방치하게 되면 소변이 나오는 길이 완전히 막혀버리는 요폐색이 유발돼서 신장 기능까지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한 부분이죠. <gasps> 이 요폐색증에 걸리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치료를 제대로 초기에 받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이 전립선의 치료의 목표가 요로를 열어주어서 배뇨를 원활하게 해주는 건데요.
네. 네. 요로를 열어서 배뇨가 시원하게, 아,
시원하게 나가게 해주는 겁니다. 이 약물요법과 수술적 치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약물 치료만 해도 혹시 증상이 좀 개선될 수도 있나요?
상당 부분 개선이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더더욱 초기에 진료를 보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약물 치료에는 도대체 어떤 종류들이,
알파 교감신경 차단제와 항남성 호르몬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비뇨기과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알파 교감신경 차단제로 요로를 통로를 열어주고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약물인데 이게 효과가 굉장히 빠른 장점이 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이제 항남성 호르몬 제제는 전립선이 남성 호르몬의 과다로 커지기 때문에 전립선 자체를 줄이기 위해 쓰는 약제입니다.
그러면 호르몬을 좀 억제하는 약인가요?
맞습니다. 전립선의 원인 중에 하나가 남성 호르몬이 과다로 생기는 게 하나로 꼽히는데요. 이 남성 호르몬제를 사용하면 전립선 자체를 줄이는 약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육 개월 이상 장복을 하셔야지 효과적입니다.
혹시 약물 치료를 했다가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을까요?
교감신경 차단제는 전신에 작용하는 경우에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을 유발할 수 있는 기립성 저혈압이 생길 수 있다는 보고가 있어서 최근에는 선택적 교감신경 차단제를 이용한 약물이 많이 개발되었습니다.
음, 네네. 어떤 의미인가요?
이게 선택적 교감신경 차단제는 전립선과 요도에 선택적으로 작용하도록 만들어진 약물이에요. 이를 통해서 저혈압이 생긴 경우를 줄일 수 있고 그래서 많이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식품이나 운동 같은 자연치료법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동물성 지방이 적은 균형 잡힌 식단이나 적절한 신체 활동이 전립선의 증가를 늦추고 전립선암을 예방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커진 전립선의 자연적 치료는 불가능합니다.
네. 아, 약물 치료가 안 될 경우 수술 치료로 넘어갈 텐데 어떤 경우에 어떤 때에 해야 하나요?
약물 치료 효과가 없거나 갑자기 급성 요폐가 생기는 경우가 약물 치료를 더 이상 원하지 않는 환자분들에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아, 약도 듣지 않고 그 요폐색까지 오면 어떻게 수술을 해야 하나요?
고전적으로 많이 쓰던 전립선 절제술이 있고요. 최근에 개발된 결찰술이 이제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전립선 절제술은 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경요도 절제술과 홀렙 레이저 수술이 있습니다.
선택하는 기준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 그 건강한 성생활을 원하면 묶어주는 결찰술을 시행하게 되고요. 나는 그런 거랑 상관이 없이 전립선이 문제다, 난 제거를 해주십시오. 그러면 절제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떤 것부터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제 전통적으로 생활해왔던 게 전립선 절제술인데요.
네.
경요도 절제술과 홀렙 레이저를 이용한 수술 방법이 두 가지 있습니다. 내시경으로 보면서 내부에서 전립선을 제거하는 수술인데요.
음.
경요도 절제술은 전기 소작을 이용해서 전립선을 제거하고, 홀렙 레이저 수술은 말 그대로 사이즈가 더 커져도 레이저를 이용하기 때문에 충분하게 제거가 가능한 시술입니다.
네. 전립선을 어디까지 제거하는지 기준이 있을까요?
전립선의 형태와 크기를 일단 판단하고 환자한테 적합성이 있는지 판단하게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소변이 나올 정도의 용적 크기만큼 제거를 해주고요. 용적의 크기에 따라 양이 좀 결정됩니다.
그럼 사람마다 다르겠네요.
예.
특별히 좀 주의해야 할 사항들 같은 게 있을까요?
예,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지만 전신 마취를 하기 때문에 뭐 부담이 될 수 있고요. 수술 환자 중에는 이게 이제 발기부전하고 역행성 사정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이 전립선 주변에 요도 괄약근하고 발기에 관계된 신경이 있기 때문에 수술을 선택하기 전에 숙련된 의사를 찾아서 검사 상담을 진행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결찰술에 대해서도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 비대해진 전립선의 측면을 간단한 실을 이용해서 묶어줌으로써 요도를 넓게 확장시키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유, 이 유로리프트라는 기계를 내시경에 연결해서 요도를 열어주게 하는 시술인데, 주변 신경과 발기 신경을 건드리지 않는 안전한 방법이고요.
혹시나 그 전립선 결찰술을 받을 수 없는 경우도 있을까요?
방광 안쪽으로 전립선이 커져서 돌출되는 것을 중엽이라고 합니다. 전립선 결찰술 시 양옆으로 이렇게 묶어주는 게 주가 되다 보니 이 중엽이 커진 경우는 결찰술의 수술 효과가 좀 떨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수술 전에 꼭 내시경 검사를 확인하고 수술 여부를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결찰술을 할 수 없는 경우에는 절제술만 가능할까요?
뭐 중엽이 크시더라도 전립선 크기가 크지가 않으면 결찰술을 일단 양옆을 묶어주고 크기를 줄이는 아까 항남성 호르몬제를 같이 동시에 쓸 수 있습니다.
약제를 드실 수 없는 경우에는 절제술을 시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결찰술의 장점이 뭘까요, 선생님?
시술 시간이 일단 짧습니다. 십 분 이내에 끝나기 때문에.
네. 그럼 회복도요?
그렇습니다.
음.
국소 마취로 진행되기 때문에 나이와 질병 유무랑은 전혀 상관이 없고요. 전립선을 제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출혈이 적어서 소변줄을 차지 않는 경우도 많고 또 역행성 사정이나 발기신경을 건들지 않는 아주 안전한 시술입니다. 시술 후 바로 확장된 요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음, 좀 고려해야 될 단점도 있을까요?
전립선이 너무 큰 경우, 사이즈가 팔십 그램이 넘은 경우는 효과가 많이 감소될 수가 있습니다.
수술 후에 좀 특별히 신경 써야 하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수술 후 일주일 동안 운동을 못 하세요. 왜냐하면 복압이 증가되시면 그 시술 부위에 출혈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아,
부부관계는 대개 이제 사 주 후부터 가능하십니다.
한번 수술하고 싹 좋아지면 좋은데 재발 가능할까요?
대개 이제 재발 없이 수술하시면 생활 가능하시지만 점점 비대증이 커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이렇게 다시 커진 경우에는 저희가 확인할 내용이 몇 개가 있는데요.
네.
재발인지 확인하셔야 되고요. 전립선에 암이 생긴 건지, 요도 질환의 어떤 합병증인지 여부에 대한 검사가 좀 필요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재발하게 되면 재수술도 가능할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재수술의 경우는 결찰술도 가능하고 절제술도 가능하고요.
음. 어.
횟수에는 또 제한도 없습니다.
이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너무 오래 앉아있는 습관은 좀 피하시고요.
안 좋아요?
네, 맞습니다. 소변 또 참으시면 별로 안 좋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이 병에 걸리세요. 과도한 음주하고 피로는 피하시는 게 좋고요. 또 좋은 거는 이제 주기적으로 좌욕과 반신욕을 해주시면 요도 주변의 근육들이 이완시키기 때문에 전립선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고요.
매일 십 분 습관처럼 닥터OBS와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하루에 두 번 만나요.